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자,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. 아, 목적을 생각하면서 이 글을 읽어야겠구나라는 거 감 오시죠? 자, 나는요, 당신한테 편지를 씁니다. 그쵸? Regarding 뭐에 관해서. 아, 가격의 discrepancy, 가격의 차이에 관해서 내가 이 글을 쓰고 있대요. 자, 근데 선생님 저 이거 풀 때 가격의 차이 이 단어 몰랐는데요. 괜찮아요. 뒤에 또 비슷하게 얘기를 하니까요. 자, 근데 이 가격의 차이는요. I encountered between an item offered in your retail store. 자, between A and B 나왔고요. 자, the same item offered on your website래요. 자, 그러면 요것이 앞에 있는 그 가격 차이를 꾸며줄 거예요. 자, 그럼 내가 마주한 가격 차이인데요. 뭐와 뭐 사이에서 마주쳤냐? 자, 한 상품인데 이 상품은 당신의 소매점에서 제공을 한 그 상품이고요. 그리고 또 다른 같은 제품은 어디서 제공이 됐냐면 당신의 웹사이트에서 제공이 된 그 같은 상품 간의 차이를 내가 마주했어요. 근데 그것이 바로 가격의 차이라는 거죠. 그 가격 차이 때문에 내가 이 글을 적고 있구나라는 거 이해 가시죠? 자, 여기에 대해서 적고 있습니다. 자, 내가요, recently, 현재, 그러니까 최근에 ordered, 어, 주문을 했는데 옷 한 벌을 주문을 했어요. 자, 어디에서 주문했어요? 당신의 온라인 store에서 그 옷을 지금 옷 한 벌을 주문을 했는데 그 아이템의 넘버가 요거였다 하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. 아, 이 화자는 지금 인터넷에서 옷을 하나 샀구나. 자, 이 가격은요, listed on the site. 자, 그러니까 그 웹사이트에서 리스트가 되어 있던 그 가격은 얼마였냐면 백구 불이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것은 which was paid by credit card. 아, 신용카드로 지불이 되어진 그 돈이 백구 불이었다. 내가 신용카드로 지금 웹사이트에서 옷 한 벌을 샀는데 백구 불이었구나. 자, 여기까지 되셨죠? 자, please take a look at the attached receipt. 자, 여기서 attached receipt 하면은 첨부된 영수증이니까 아, 이메일에 우리 첨부 파일 넣잖아요. 아, 이메일 글이겠구나라는 거 감 오시죠? 그래서 지금 첨부된 영수증 한번 봐주세요. Please take a look at 했습니다. 자, 삼 일 후에요. 내가 쇼핑을 하고 있는 동안에 자, 어디서 쇼핑을 했냐면 그 지방에 있는 몰, 그러니까 그 retail shop 중에 하나겠죠. 뭐 그런 게 있었겠죠. 자, 그 몰에 가서 쇼핑을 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를 방문을 했어요. 근데 뭐 중에 하나냐? 당신의 그 소매샵 에 중에 있는 그 하나를 내가 방문을 했어요. 자, 그리고 뭐를 찾았냐면요. 자, 방문을 했고, 자, 뭔가를 발견했는데, 어머, 똑같은 outfit, 내가 산 그 똑같은 그 벌, 아, 한 벌을 자, 칠십구 불의 가격이 책정된 거를 내가 찾았다는 거예요. 자, 이때 이 사람 기분 어땠겠어요? 나는 온라인 샵에서 백구 불을 주고 샀는데 내가 쇼핑하러 우리 local mall에 갔더니 어머, 소매상에서는 칠십구 불을 하더라. 그랬더니 기분이 좀 상했겠죠. 그래서 이 글을 쓰게 됐겠구나라는 것까지 이해가 되시죠? 자, I would like to ask for. 아, 그니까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어, 이거예요. I'd like to 조금 공손하게 얘기를 하네요. 나 당신한테 뭔가를 좀 이렇게 ask for 요구를 하고 싶어서 이 글을 썼습니다. 여기 나오네요. 자, 아주 중요하고 형광펜으로 여기 밑줄 하세요. 자, refund 원한다는 거예요. 환불을 원한다는 거죠. 뭐에 대한 환불이에요? 그 가격 차이에 관한 환불을 내가 원하구나. 아, 그러니까 가격의 차액에 대한 환불을 원하구나까지 선생님은 읽고 바로 답을 찾으러 갔어요. 왜냐면 단서가 여기 I would like to ask for 이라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선생님이 밑으로 한번 지문을 찾아가 봤더니 자, 그 단서를 가지고 보기에 갔더니 아, 차액 환불에 대한 얘기는 어디에 있어요? 그쵸? 이 번에 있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은 바로 이 번으로 이렇게 답을 체크했거든요. 자, 여러분들도 여기까지 읽고 아, 단서를 보고 아, 이게 이- 답을 찾으러 이제 보기로 가셔도 되, 돼요. 자, 그러면은 다시 지문으로 돌아가서 끝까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I am assuming that. 자, 나는 that 이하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는 거죠. 자, 이것이 would be a better solution. 조금 더 나은 해결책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자, 뭐 하는 것보다 to packing up. 자, pack up은 짐을 싸는 거예요. 아까 내가 산 그 옷 한 벌 있잖아요. 그 옷 한 벌을 싸서 그리고 shipping it back to you는 당신한테 다시 배송을 해주는 거예요. 뭐 때문에? For full refund니까 전액 환불을 위해서 다 이렇게 내가 산 그 옷을 다 싸가지고 너한테 배송을 하느니 자, 이것이 자, 조금 더 나은 해결책이지 않겠니? 이것이 뭐였어요? 아까 얘기했던 차액 환불이잖아요. 그쵸? 자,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. 네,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요. 다음 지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